가을빛이 완연한 11월의 첫날, 본리 어린이공원 일원에서는 세대가 함께 웃고 공감하는 축제가 열렸습니다. 본리종합사회복지관이 주최한 2025 본리마을축제 세대공감 본리이음페스티벌에서는 세대 간 이해와 교류를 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참여하며 자연스러운 소통의 장이 펼쳐졌는데요. 마을 주민들은 손수 만든 수공예품을 판매해 그 수익금을 기부하고 다양한 체험 부스를 직접 운영하며 서로의 재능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 어르신들은 조를 이뤄 공원을 산책하며 미션을 수행하는 등 활기찬 하루를 보냈습니다. 세대를 잇고 마을을 잇는 이번 축제를 통해 주민들은 웃음과 정을 나누며 지역 공동체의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느꼈습니다.